안녕하세요 친구들, 애니한티비의 애니한이에요.
안녕하세요, 태민이에요.
두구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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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릴 때 발굽 소리가 나는 동물 떠오르나요? 이번 시간에는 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해요. 말은 영어로 horse라고 해요. 말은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 몸집이 크고 힘이 센 냉혈종, 경주마, 승용마인 온혈종, 그리고 몸집이 작은 포니로 구분이 돼요.
말 물을 먹나요?
말은 초식 동물로 풀을 먹어요.
말은 씩씩한 동물인가요?
아니요. 말은 겁이 많은 동물이에요. 감각이 발달되어 있어서 말이 겁이 나면 막 도망가요. 말은 뒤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뒤에서 무언가 다가오면 싫어하고 겁을 먹어서 뒷발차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까이 갈 때는 표시를 하고 다가가야 다치지 않아요. 말은 힘이 세니까 항상 조심해야 한답니다. 또한 말은 신기하고 예쁜 눈을 가지고 있는데 눈이 머리 양쪽에 달려서 넓은 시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경주말들은 눈가리개를 하기도 해요. 앞만 볼 수 있게 도와줘서 겁먹지 않고 집중해서 경주를 잘 할 수 있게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말은 청계단에 있나요?
말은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해요. 그래서 무리 생활을 한답니다. 무리 중에 한 마리의 암말이 대장이 돼요. 또한 말은 기억력이 좋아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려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말에게 못되게 굴거나 상처 주는 행동을 하면 말이 싫어해요. 기분 나쁘게 하면 뒷발차기를 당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한답니다. 그리고 말은 예민하고 말만의 언어가 있는데 말의 귀가 앞을 향해 쫑긋 서 있으면 새로운 소리에 집중하거나 호기심이 생긴 거예요. 말의 귀가 뒤로 돌려져 있으면 복종하거나 명령을 기다리는 상태예요. 귀가 힘이 없이 밑으로 향해 있으면 졸고 있거나 아플 수도 있어요. 또한 눈동자가 빨리 움직이고 콧구멍이 커지면 흥분했거나 공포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말은 다정한 동물이에요. 친해지면 애교를 부리기도 하고 만져주는 것을 좋아해요. 사랑받는 것을 좋아하는 동물이랍니다. 친구들, 말에 대해 배웠는데 어땠나요? 궁금한 동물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